<clears throat> 윌크, 초코.
어? 네, 사장님.
응? 참, 또 무슨 일이람?
내일은 바로 우리 이발소 우수 직원을 뽑는 날이다.
우수 직원이요?
아,
우수 직원이란 우리 이발소를 위해 훌륭한 일을 해낸 직원을 말하지. 그동안은 항상 초코가 우수 직원이었단다.
그땐 직원이 저 혼자였잖아요.
오.
그랬었지. 하지만 이젠 치열한 경쟁이 될 거야. 둘 중 우수 직원으로 뽑히는 직원은 이 액자에 한 달 동안 얼굴이 실리는 영광을 주겠어.
우와.
그것뿐만이 아니야. 우수 직원으로 뽑히면 어마어마한 보상이 있지.
보상?
그게 뭔가요?
그건 바로 사장님과 단둘이 저녁 식사!
오! 사장님과 단둘이 저녁 식사라니.